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지금 독서를 또 하고 있어요 지금. 이것은 개역개정 성경, 이것은 에녹서, 이것은 현대인의 성경, 아이스크림. 저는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TV 보는 거나 컴퓨터 하는 거나 또 이 독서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구크로스터는 한번 따보니까 여기가 딱 여기가 잘 안 따지더라고. 한번 따보고 이렇게 생겼어요. 이 가운데 있는 책이 에녹서거든요. 보통 어떤 내용이냐면 그 사람이 죽으면 에녹서에는 이렇게 무슨 어떤 산이 있다고 나와요. 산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움푹 들어간 것 같이 산이 이렇게 움푹 들어간 곳 네 곳이 있대. 네 곳. 한 군데, 두 군데. 에녹서예요. 이렇게 세 군데, 이 네 군데, 네 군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 군데가 있는데 에녹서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, 금방 내가 읽었는데 사람이 죽잖아요. 그럼 아이스크림 같이 그 사람 영혼이 이렇게 이 움푹 들어간 그 네 곳으로 딱 모인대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가지고 육체는 딱 썩잖아요. 흙으로 되는데 영혼이 모인 다음에 그 인간은 그 마지막 심판 때까지 그 영혼이 거기에 딱 호리병 그 속에 딱 머문대요. 영혼이, 사람이 죽은 영혼이. 내가 하는 소리가 아니라 성경 에녹서에 나왔어요. 그러니까 뭐지? 신약 성경 요한계시록에도 그 사람이 죽으면 뭐 심판이 있다고 나오잖아요. 그때 그거 같이 에녹서에도 심판이 있다고 나와요. 근데 에녹서에는 예수님 나기 전에 그 외경이잖아요. 외경이라서 그 예수님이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한 이야기는 없는데 그냥 심판에 대한 이야기는 나와요. 한번 먹어볼까, 아이스크림? 구구 아이스크림 맛있네 이게. 그리고 제가 이 성경은 현대인의 성경이거든요. 지금 누가복음 6장 읽고 있는데 무슨 내용이냐면 예수님이 성경적으로 보면 자기가 사람이 그 공원 같은 거 산책하는 거 같이 산책을 하는데 그래서 밀밭 있잖아. 밀밭 사이로 딱 걸어가면서 딱 그거 뭐냐 걸어가는데 너무나 배가 고프니까, 그러니까 너무나 배가 고프니까 그 넓게 말하면 도둑질이지요. 너무 밀이 나가 있는 거 딱 손으로 해가지고 딱 그 밀가루를 먹는 거, 이렇게 밀가루를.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게 죄가 되지는 않았어요. 너무 배가 고파서 이렇게 밀을 이렇게 가루를 딱 내가지고 딱 벼같이 딱 있으면 그걸 딱 가루를 해서 먹는 거죠. 빵을 먹을 뭐 그냥 밀가루를 밀을 먹는 거죠. 이렇게 그런 얘기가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독서를 하니까 그 구구 크러스트 맛있네요. 이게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 같이 내 정신적으로 참 이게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시간 나면 독서 같은 거 하면 좋아요. 저는 이거 맛있네요. 구구 크러스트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가운데 이 에녹서인데 저기 그 천사 그 라파엘도 나와요. 라파엘이 이렇게 네 군데 있잖아요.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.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 여기 움푹 파여진 곳은 사람들의 영혼이 모이는 곳이다. 딱딱 알려주는 거예요. 그 내용이. 오늘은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이것저것 생각해 봤네요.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